드랍이야 진짜. 그리고 쿨 타임도 짧고 짧은 편이고 거의 즉발성이거든요 저게. 그래서 되게 변수 창출하기 좋은, 좋은 스킬이에요. 그래서 난 많이 애용해 초인야구랑 무기 스킬. 고기동 나이스. 아서 들어올 줄 알았는데 사신무징 들어오시네요. 아이고 이거 좀 들어 아프겠다. 상대분 진짜 열심히 해주신다. 너무 감사해. 나 이런 분들 너무 감사해. 나를 무시하지 않고 열심히 해주시는 게 얼마나 좋아. 충분히 나 대충 해도 이길 수 있는 사람들이 나한테 열심히 해주시는 거 너무 좋아. 어, 이득 봤어 오히려? 각이 딱 예쁘게 섰었죠. 각이 딱 완전 예뻤지. 안전하게. 저거를 해야 낙법이 좀 파해가 돼. 드랍을 하고 싶은데 낙법이 쓸 것 같다 상대방이. 그때는 랜서 써주면 좋아요. 사실 최고는 사신무징이 해. 최고는 언제나 사신무징이야.
파파라치 이게이지. 아! 잘못 바꿨다! 아우! 띠띠띠띠띠띠띠띠띠 띠띠띠띠띠띠. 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laughs> 아니, 저 살려주세요. 한 번만. 한 번만 기회를 주시면 잘하겠습니다. 아, 살려줘. 아, 살려줘. 와, 겁나 아파. 역시 고인물들 투어는 너무 아프다. 아, 물론 넥스트원도 진짜 아픈데. 와, 투원 어디 있으시지? 이분 투원은 공격력 몇일까? 어, 못 찾겠어요. 기소 타이밍 노래, 노래 불러. 노래 불러서 쟤. 아이고. 제갈량은 생각도 못했다. 음, 잘하시는구만. 아이고. 한번 쓰고 싶었어. 상대가 게이지를 이제 빡세게 모아 오시네. 게이지를 저기서 채우면은 내가 무조건적으로 불리할 수밖에 없거든. 그거 아시는 거야? 그렇지.
오 쓸 거란 건 알고 있었으니까. 이제 무기 스킬이냐 망토 스킬이냐 선택하는 거에서 무기 스킬을 예상할 거라 생각했어. 장난치지 마. 그래서 게이지를 모아오는 거는 나한테 불리하니까 계속 견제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제네시스 같은 걸로. 안 그러면 나 손해 계속 본다. 추가 신청하셨나요? 아니요, 저는 대학교 휴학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강의가 조금 유튜브에서 찾아보면 오히려 더 많이 배울 수 있을 법한 그런 수준이 돼가지고 이게 어쩔 수가 없어. 유- 유튜브는 내가 궁금한 거 하나하나 찾아보면서 이게 왜 안 되지? 하면은 그냥 그대로 따라만 하면 되거든. 근데 이제 선생님께서 가르쳐주시는 거는 보다가 놓쳐. 보다가 놓쳐가지고 일 대일 지도를 굳이 막 또 하게 해드릴 수는 없잖아. 아, 교수님 저 이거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이런 식으로. 그러다 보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그거 어쩔 수 없어. 한 명하고 여러 명을 이제 수업을 시켜주는 환경은 다를 수밖에 없어. 야, 이거 조금, 이거 조금, 이거 조금 위험해. <laughs> 아, 두 개를 벗겨버리신다. 회피기가 있으니까. 야, 그런 판단할 줄은 상상도 못했어. 야, 그만해! 근데 대학교는 돈을 많이 내잖아. 돈을 많이 내는데 비싼 프로그램도 제대로 못 만지고 원격으로 피씨를 쓰라 그러고 과제는 과제대로 많고 배우는 건 배우는 대로 좀 없는 것 같고 일 학년 때 나도 대학교를 다녀봤기 때문에 즉 온라인 강의하는 게 얼마나 교육의 질이 떨어지는지 알거든.
그러니까 선뜻 가기가 그렇다. 상대분 되게 빡세게 잘해주신다. 이러면 나도 빡세게 이기려 노력을 다 해야겠어. 이기자. 마음가짐만이라도 열심히 열심히 최선을. 야, 저거 딱 떨어지네. 저거 좀 역가드 하시려는데 안 맞았어요. 많이 곤란한데? 우리를 드니까 각을 못 잡겠네. 언제 그 죽여야 되는지 이런 각을. 피 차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아, 나 피했잖아. 야, 피했잖아. 이건 아니지. 상대 잠버 타임이 좋았던 거 인정하는데 나 피했잖아요. 아, 이건 절호의 기회. 어우, 님 고수, 진짜 고수. 와, 진짜 힘들게 이겼다. 이거 상대분 실수한 것 때문에 이겼다. 아이, 뭔 소리야. 아이, 물론 실수도.